갑자기 월급 통장이 막혔다면 여러분은 지금 가압류 상태일 수 있습니다. 특히 아무런 알림도 못 받았다면 정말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런 상황이 꽤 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월급 가압류로 고통받고 있고 오늘은 그 대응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개인회생 전문 변호사 최의곤입니다. 오늘은 월급 가압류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가압류는 채권자가 법원을 통해 여러분의 재산이나 채무자의 소득에 임시로 제한을 가하는 조치입니다. 주로 카드 연체나 대출금 체납, 보증 문제 등으로 인해서 발생합니다. 하지만 통장에 돈이 들어오자마자 이체도 못하고 막혔다고 느끼셨다면 이건 압류 및 추심명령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채권자가 압류 신청을 승인받아 금융기관이 여러분의 계좌를 동결한 상태죠. 심지어 급여 통장도 예외는 아닙니다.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가져가 버리는 겁니다. 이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가장 먼저 어느 채권자가 원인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내용 증명, 법원 등기 우편 혹은 금융기관을 통해 압류된 사유와 금액을 파악하세요. 그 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법적 조치를 고민해야 합니다. 특히 가압류를 장기간 방치하거나 무작정 피하기만 하면 신용등급은 물론이고 재산 추심이 본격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개인회생입니다. 개인회생 제도는 일정 금액을 삼 년분 오 년 동안 나누어 변제하고 남은 부채를 탕감받는 법적 절차입니다. 그리고 법원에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즉시 채권자들의 압류나 추심이 중단됩니다. 이것이 바로 채무자 보호 효력입니다. 실제로 저에게 상담 오는 분들 중에서도 가압류 통장 때문에 불안한 마음으로 연락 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께 가장 먼저 안내드리는 건 채권자 목록 정리 후 개인회생 가능 여부 진단입니다. 그리고 변제 계획안을 구성하여 법원에 정확히 제출하면 최대 구십 퍼센트 이상 부채 조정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이미 압류가 진행 중이라면 시간을 지체할수록 더 많은 금액이 넘어갑니다. 고정 수입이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진행하는 게 유리합니다. 지금 통장이 막혔거나 월급이 들어와도 바로 빠져나가는 상황이라면 단순히 가만히 있어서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건 구조적인 법률 문제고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상 개인회생 전문 변호사 최의곤이었습니다. 목돈 없는 상황에서도 출구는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첫걸음을 시작할 시간입니다.